첫인상이 제일 별로였던 사람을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생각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질까요?
네, 그러니까 아 진짜 나 어떻게 해?
첫인상이
아, 나 이거 고민이.
첫인상이 다 좋았어가지고.
아, 내 인생 고민이다 이건 진짜.
저는 안 좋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네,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네.
뭔가 같은데.
그러면은 네. 생각 다 하셨나요, 여러분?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찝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몰라.
아싸 1등 했다.
현장에서는 칸토가 4표로 1등을 했고.
칸토 1등.
채팅창에서도 칸토가 많네요. <laughs> 아, 부동의 1등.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칸토.
아유, 1등 했네.
아, 네.
좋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칸토라고 외쳐주시네요.
아, 이거 1등 하면 좋은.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지목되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근데 왜 이렇게 좋아요, 형?
괜히 1등이잖아.
아, 1등이니까.
1등이니. 어떤 분야에서 1등?
해탈한.
아.
그럼 이거 이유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게 아, 좀 비호감이야 이게 아니고 분명 고등학생이 온다고 했는데 연습실에 누가 딱 찾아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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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아이가 아파서 선생님이 국사 선생님이 오셔갖고
네. <laughs> 아, 그만큼 노안이었다.
네.
칸토를 처음 보셨을 때
옷도 여기다가 토시 하나만 딱 이렇게 하면 딱 그 칠판에 바로 이렇게 뭐
아, 바로 수업을 해도 될 것 같은.
지금 굉장히 이뻐진 거예요.
맞아요. 칸토가 저도 칸토를 골랐는데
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칸토가
여러분 듣지 마세요. 잠시 나갔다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칸토가 1등을 했는데 칸토가 뭐 얘가 성격이 나빠서 그렇다기보다 옛날에 좀 촌스러웠기 때문에 1등을 많이 꼽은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칸토가
그냥 싫었어. 아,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냥 누가 트로이에 들어오는 게 되게 싫었어.
아, 그건 있었어, 그렇지.
아까 텃세가 있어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텃세가 있는 타입이라 내 팀에 누가 새로 들어오는 거 되게 싫어하고 좀 그런 거 있어요.
우리 그런 얘기 했었잖아. 그냥 우리 둘이 하자.
내 바운더리 안에 누가 들어오는 걸 되게 거부하는 타입이라.
아니 오늘 의상은 무슨 안중근 의사님처럼 이렇게 정의로운 복장하고 지금 이렇게 속 좁은 사람이었어요. 어? 아 진짜.
팀 분열.
후토크를 좀 간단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형 누구 뽑았어요? 한해 형, 한태 형 뽑았어요?
나 칸토 뽑았어.
여기 다 저 뽑았어요.
아 진짜요?
네.
진짜 솔직했어.
그러니까 뭐 일단 칸토 얼굴도 얼굴이지만 각자 뭐 좀 또 외모들이 또 한 외모 하시잖아요. 트로이 형들이 각자의 좀 자기 얼굴 점수를 좀 알고 싶습니다. <laughs> 창우 형 얼굴의 점수를 한번 매겨주세요.
아 제가
이유까지 설명해 주세요.
제 점수를 7.5점을 줬어요.
아, 7.5점.
줬는데 7.5점.
근데 10점이 원빈이라고 그랬죠.
네, 10점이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원빈. 원빈이 10일 경우.
오해할 수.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보통 남자 배우들 얼굴을 저는 9.5점 이상 줘요. 보통 남자 래퍼들 얼굴, 가수들 얼굴, 남자 연예인 얼굴 9점 줘요.
오.
거기서 나를 7.5를 준 거야.
9점 줘요. <laughs> 이거 되게 제스처.
7.5점. 아, 7, 그러니까 형 기준에선 7.5는 이렇게 큰 점수가 아니네.
이거 굉장히 겸손한 거지. 한해 8.9예요.
오.
나 7.5고.
이렇게 생겼는데? 8점. 네.
그런 거니까 예, 그 어떤 저의 점수 7.5점에 대해서는 너무 예, 저희 부모님에 대한 예의로 7.5점 드렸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그 말 되게 좋은데.
네.
네.
재웅이 형은
말을 되게 잘해.
그 말 되게 멋있는데.
<laughs>
혹시 얼굴에
그 말 멋있다.
아, 근데 제가 처음에 창우가 그 얘기를 했을 때 되게 7.5점 그거 되게 인정을 했는데 근데 기준이 10점이 원빈이라고 했잖아요.
점수를 주신다면?
그때 되게 광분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원래 연예인들 어렸을 때부터 많이 곁에도 있고 그래서 연예인에 대한 상상을 배제하고 항상 되게 객관적으로 연예인을 판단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원빈을 처음 봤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깜짝 놀라.
예, 지금 욕했어요, 그냥.
갓빈이죠, 갓빈 아무래도.
아, 앞에다 대고 욕했어요?
예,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아, 형.
감탄사 있잖아.
예?
아, 형.
아, 감탄사로.
감탄사.
그럼 여기서 어떻게 욕했는지 한번 들려주세요.
아, 그래도 돼요?
네. <laughs> 너무 심한 욕 안 돼요.
아, 심해. 아, 진짜.
<laughs> 아이씨, 아이씨.
나 시키면 한다면 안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진짜 원빈이 10점이라면 진짜 진심으로 4점.
형. 네, 형.
아니 제가 원래 연예인 얼굴 별로 인정한 적이 없는데 원빈 보고 정말 놀랬거든요.
아. 네. 형이 4점으로 한 순간 이제 창우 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창호가 되게 잘생겼어요.
예. 아, 칸토는
저는 그냥 딱
몇 점인 것 같아?
아니, 솔직하게.
나 4점이야.
솔직하게 너 거짓말하면 3대가 망한다.
형 4점이요? 저는 5점 하겠습니다.
<laughs> 재웅이 형보다 잘생겼다.
<laughs> 그냥 반 타작은 하는 것 같습니다.
칸토.
그냥 뭐, 예, 그냥
예. 아.
아 근데 셀카 찍은 거 보면 자신감은 좀 제일 쩌는 거지.
뭐 반 정도.
맞아.
맞아.
자신감은 10점인 것 같아.
아니 10점이 원빈이라니까.
칸토가 끼가 있어요.
요즘 뭐
맞아요.
저는 뭐 외모 안 물어봐요.
<laughs>
<laughs>
외모 아니 유부남은 외모 없어.
아, 그쵸.
아, 유부남 외모가 어디 있어요?
뭐해? 아
아니
예.
유부남은 그런 거 없어.
예, 없어요 그런 거.
지금
아이 없어. 이미 끝났잖아.
예. 예.
그냥 쏠다.
아,
아니 마음속으로 지금 몇 점 줘야 되는지 준비하고
은근
없어.
없어.
있었는데
넘어가요.
유부남은 외모 없어.
너무 없어.
은근 기대.
없어요?
예, 없습니다.
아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예. 두 번째 이미지 게임. 이 중에서 제일 비리비리해 보이는 사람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비리비리는 힘 약하고 막 이렇게 이런 사람 꼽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창우요.
아, 뭐야.
한해.
한해 형입니다.
우리 한해가 4표 받았네요.
아, 전 창우 형.
4표.
아, 5표. 아니, 채팅창도 제 이름으로 또 왜.
지금 채팅창도 다 한해 형.
네.
네.
한해각.
예, 저는 뭐 근데 뭐 이미지 게임인데 이미지가 아니고 저 원래 비리비리합니다.
한해. 한해.
저는 힘도 약하고 <laughs> 건강하지도 않고 비리비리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네요.
아, 실제
네, 저희가 졌고요. 네, 그리팀 이겼습니다.
와.
기합 한 번. 좋아요. 기합 한 번.
얍!
어휴, 간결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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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My! Oh my! <laughs>
우리 MC 그리팀 1승 추가.
그리.
MC 그리 1승 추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근데
오해하지 마시고 저 오른손잡인데 그리가 왼손잡이라고 해서.
오케이, 오른손 한 번 더. 오른손 한 번 더.
야, 너 그러지 마.
오.
그럼 어떡하지?
이거예요, 이거.
대단하다.
창우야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아니 제가 웃겨. 아니 손을 잡는데 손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놀래. 지금 그거에 놀래가지고 힘 빠졌어.
근데 저
진짜 저 할 말 있어요. 진짜 창우 형 계약해요. <laughs> 진짜 무슨 여자인 줄 알았어요. 세 번째 이미지 게임을 그리 씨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세 번째는요. 이 중에서 여자를 제일 많이 만나봤을 것 같은 사람은?
하나, 둘, 셋.
재웅이 형.
재웅 형이다.
아, 재웅 형이 제일 많네.
재웅
채팅창에도 칸토 뭐 재웅 형이 제일 많네요.
네.
나는 왜 있지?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
축하드립니다.
사실 무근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아, 근데 되게 좋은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이건 진짜 좋은 거야.
좋은 거.
아, 그럼요. 저 한 표도 없었어요.
남자
저를 뭘로 보시고.
범키 형은 모범의 아이콘이죠.
네.
아, 그럼요.
정말 매력이 있다는 뜻이고 어떤 이성한테 어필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뜻이고.
너무하시네, 진짜. <laughs> 말 더듬지 마세요.
<laughs> 근데 본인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되게 슬퍼 보이네.
재웅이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웅이
아, 제 자신 되게 돌아보는 계기가 됐어요.
아니, 근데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저 되게 모범적이에요. 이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네.
네, 맞아요.
형 어디가 모범적이에요?
아니 이제 우리 대표님도 이거 대표님 또 얘기 되나?
아니, 김세환 씨라고 하시고 얘기하시면
저번 주인가 엄청 대표님
네, 김세환 씨라고 말씀하세요.
됩니다. 네.
대표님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 김세환 씨.
아니 항상 이렇게 회의할 때 뭐 누가 뭐 어디서 놀았대 이런 뭐 이런 얘기하면 재웅아 너 그러지 마 다 이런 식인 거야.
김세환 씨가.
네. 그 다 되게 속상해갖고 이제 칸토랑 자주 술을 마셔요.
네.
근데 술을 마셔도 저희는 이렇게 뭐 지하 세계나 뭐 시끄럽고 깜깜한
네. 네.
지하 세계가 더 이상한 것 같아요. 말씀 좀 정정해 주세요.
형, 혹시 형 순화 시키려고 혹시
말씀 좀 정정해 주세요.
그런 데를 안 좋아한다고.
지하 세계가 뭔가.
우리
아, 안 좋아한다고? 아, 안 좋아한다.
그런데 안 가고 맨날
지하 세계는 진짜 무슨 어디
안 좋아한다고? 아, 맞아요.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지하 세계.
재웅이 형 목소리 잘 안 들린대요.
아, 그 거의 지하 아니 뭐래? <laughs> 거의 집에서 먹어요.
클럽이 아니고.
네, 되게 안 좋아요 그런 데를.
맞아요.
근데 이제 무슨 얘기만 있으면 이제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해다.
오해가 아니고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예. 예.
세환 씨가요?
네, 근데 심지어 라이모 형 같은 경우에는 <laughs> 세환 씨는 저랑 되게 오래 봤어요.
아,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불량한 얘기가 나오면 다 저한테 여쭤보더라고요.
아, 정말요?
그래서 되게 속상했어요.
아.
잘생겨서 그래요.
각자가 제일 찌질하고 혹시 연애하면서 찌질하거나 혹은 충격적인 얘기가 있으면은 그 팀이 무조건 이긴 걸로.
진짜 완전
저는 개인적으로 짧게 말하자면 제가
일단 여기까지만 들어도 너가 이겼어.
<laughs> 아, 찌질해 보였어요.
되게 찌질해 보였어요 지금.
<laughs> 뭐 저는 그러니까 저랑 저는 양다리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제가 양다리 중에 한 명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알게 됐어요? 본인이 양다리라는 걸?
아, 그거는 다 알 수 있죠. 헤어지고 딱 헤어졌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사귀던 전 남자 친구를 저랑 헤어지고 나서 일주일 뒤에 바로 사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주일 뒤에 바로 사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저를 만날 때 만나고 있더라고요. 네, 이게 수소문을 해보니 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후회하고 있길
네. 네.
아, 많이 드세요.
야, 너 후회할 거야.
<laughs> 영상 편지 한번 하죠, 형.
영상 편지 괜찮다.
후회할 거야.
<laughs> 후회할 거야.
건반 한번 좀.
내가 너 때문에 잘 나갈 거야.
<laughs>
우리 진짜 우리 건반 나올 테니까 그럼 영상 편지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편지 하나 이번 기회에.
우리 영상 편지 한번.
양다리녀야. 잘 지내?
잘 지내?
나는 잘 지내. 행복했으면 좋겠어. 더 이상 원망하지 않을게.
아, 진짜.
안녕. 헤어진 경험이나.
아니 근데 저는 딱히 찌질한 건 없어요. 막 집 앞에서 막 몇 시간 기다리고 이런 거 다 해본 거 아니에요?
오, 찌질하지 그거.
아 그래?
그래.
어머 어떡해, 괜히 말했어.
이게 뭐
야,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어떡해.
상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봐봐.
야, 뭘.
아니 그게 아니라
이야기를 이어나가요.
몇 시간 기다려도 되는데 눈물이 흘렀다 안 흘렀다.
아 눈물은 안 흘렸어요.
눈물 안 흘렸어?
근데 막 진짜 되게 되게 외롭고 배가 너무 고픈데 학생이라 돈도 없고.
아, 혹시 뭐 들고 기다렸어?
네?
뭐 들고 기다렸어?
<laughs>
마지막 선물.
아,
내가 너를 위해서 믹스테이프.
개 찌질하네.
야,
뭐 찌질하면서 뭐.
널 위해 만든 노래.
아니 아니야. 아니 뭘 노래는 안 만들었어. 나 그런 건 안 했어요.
뭐 안 찌질한 척 하고 있어.
<laughs>
아 진짜 화납니다. 네.
근데 왜요?
그거 도로 들고 갔어 다시?
네?
못 주고 돌고 들어갔어.
아니요, 결국에 주기는 했어요.
뭔데요 그게?
아니 그냥 뭐 편지랑 뭐 이것저것 뭐 이런
아,
형도 그러면 지금 영상 편지 한번 해요.
거 잘 지내지? <laughs> 그때 그 나와줘서 고맙고 <laughs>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아무튼 그 <laughs> 근데 사실 최근에 이제 뭐 우연치 않게 보긴 했었었는데 예, 이제 놀다가 우연치 않게 봤는데 아니 <laughs> 왜요?
논란의 소지가 있네요.
아니 그냥 그저 범계에서 예, 술 마시다가
번개를 했다고요?
번개.
범계 우리 동네 안양 범계.
아, 번개.
<laughs> 범계.
아.
오케이.
범계. 예, 아무튼 그랬는데 되게 잘 살고 있고 저도 잘 살고 있고 뭐 근데 사실 고등학교 때니까 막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니, 설명 안 해도 돼요.
<laughs> 그래서 네 되게 우리 엄마가 보고 있단 말이야.
네.
우리 엄마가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
아무튼 그래서 <laughs> 네 그래 잘 살아.
아, 맞아.
안녕. 다음에 또 봐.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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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